K-populous. Today's guests, Mighty Mouth.
어, 오랜만에 앨범이 나오니까 아직 하, 정말 제가 해야 할 일을 하는 것 같고 너무나 또, 또 음원이 발표된 이후로 또 반응이 너무 좋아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네네. 네.
기분이 톡 털어톡 톡톡.
아, 저 같은 경우는요, 어, 이제 사람들이요, 상추 형이 팀에서 나갔냐고, 운동선수 전업했냐고, 그래가지고 솔로로 지금 준비하고 있냐 이런 얘기 좀 듣다가요, 지금 아 다시 마이티마우스가 두 명이라는 걸 다시 알게 돼가지고요, 아, 정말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예, 톡톡톡톡톡톡.
톡. 아, 저희 정규 이 집 앨범에서는요, 정말 아, 상추와 쇼리가 아, 이런 아이들이었구나, 상추와 쇼리의 색깔은 이런 색깔이었구나, 이런 거를 많이 어, 맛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저희가 언더그라운드에서 많이 보여주고 싶었던 그런 색깔을 담은 곡도 있고, 정말 저희가 표현하고 싶었던 모든 색깔들을 잘 표현한 앨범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마이티걸의 소야 씨는요, 사실 저희 사무실의 맏형 종국 형의 조카예요.
음. 음.
딱 이 여자다 싶은 거예요.
음.
아, 이 상큼함과 이런 노래 가창력으로 승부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갖고 저희가 수야 씨랑 함께 가기, 가기로 됐습니다.
음. 저희 하면 생각나는 게 솔직히 뭐 많은 노래도 있지만 제일 생각나는 게 에너지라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얼마 전에, 몇 개월 전에 그 대한민국에서 가장 에너지 넘치는 연예인 탑 텐을 뽑았었는데 그 중에 또 저희가 들어갔었어요.
음. 네.
저희 에너지는 막 진짜로 주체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방송하다가 갑자기 <laughs> 막 어, 미칠 것 같아요. <laughs>
Get tough, get love, get busy, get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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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ke.
Get tough, get love, get busy, money, money, money. 저희가 정말로 사실 이런 음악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사실 예, 사, 예, 사우스 비트죠.
음. 사우스 비트죠. 네. 음.
저희가 사실 이런 노래로 언더그라운드에서도 활동도 많이 했었고 그랬었는데 이제 대중에게 이제 처음 저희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런 모습들 많이 살짝 버리긴 했지만 아예 버린 게 아니었어요.
음. 음. 네.
항상 이 가슴속에 꼭꼭 숨겨놓고 있다가 또 이제 그런 오에스티를 통해서 가끔씩 그런 모습도 보여드리고 있고.
맞아요. 네. 아, 오에스티.
아, movie 오에스, 오에스티 스타.
네.
<laughs> Movie 오에스티 스타.
음악, 저희 노래가 많이 사랑받을 때 제일 많이 웃는 거죠. 정말로 이번에도 똑같이 뭐 톡톡 많이 사랑받고 있어가지고요. 어, 정말 매일매일 웃고 있습니다. 그냥 일어날 때마다 웃으면서 일어나요. <laughs> 일어나서 자고 있다가요.
아.
아, 이러면서 일어나기 때문에 요즘
전 잘 때도 <laughs> 이렇게 자요.
네네.
<laughs> 네.
정말 기분이 좋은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Yeah.
감사합니다. 남성 어, 팀으로 나왔을 때는 이게 좀 같은 이미지를 찾고 있었는데 갑자기 등치 크고 진짜 막 이런 형이 우락부락한 형이 옆에 생기는 게 조금 그랬는데 어, 진짜로 어, 지금은 최고의 예, 멤버 듬, 듬, 듬직한 리더 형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Now.
네.
정말 지금이랑 똑같았어요. 너무 귀엽고 깜찍하고.
네. 네. 네.
너 진짜로 지금 안지 벌써 한 팔, 구 년 됐는데 첫 이미지랑 지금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음. 어.
네, 정말로 변하지 않은 친구.
음.
변하지 않는 것이 하나 있다면 쇼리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진짜로.
아, 진짜 이 마음만 네.
아, 씨, 좋은데. 예. 예.
<laughs>
저희가 희망사항이요. 저희가 지금까지 많은 노래를 갖고 많은 사랑을 받고 일 위 후보까지 올라봤습니다. 하지만요, 일 위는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쵸.
어, 정말 이번에는 한번 일 위 욕심 내볼만 하고요. 예, 저희가 진짜로 정말로 일 년 사 개월 동안 어, 정말 노력해서 만든 앨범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요. 저희 일 위 한번 만들어 주십시오. 네, 그만큼 저희가 열심히 하고 계속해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같습니다. Same dream. Some dreams stay dream, some dreams come true.
예.
Uh, yeah. 우린 때론 시간을 앞서가길 원해. 때론 시간을 되돌리고 싶어해. 하지만 지금 난 이대로가 좋아. 난 이제 더 이상 추억에 안 속아. 우리 서로를 탓하지는 말자. 이건 누구의 잘못도 아니야.
어, 국내에서는요, 저희가 정말 어렸을 때부터 되게 좋아했던 듀스 형님이 항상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았는데, 어, 또 영향을 받음으로 인해서 더 소름 끼쳤던 거는 또 듀스의 현도 형님이 저희 또 데뷔곡 앨범을 어, 프로듀싱을 또 해주셔가지고 정말로 어, 소름 끼치면서도 되게 기분 좋고 계속해서 네네 작업을 하고 있는 자체가 너무 좋은데요.
Wow.
해외로 나가면은 제가 또 어, 몇몇 분들이 계시는데 뭐 퍼렐도 있고요, 뭐 카니에 웨스트 뭐 이게 두 분이 계시는데 정말 영향 너무 많이 받고 항상 보고 배우고 있습니다.
전 정말 골고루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
마이클 잭슨 맞아요.
아, 마이클 잭슨, 정말 고인이 되신 마이클 잭슨께도 굉장히 큰 영향을 받으셨고,
근데 마이클 조단도
네, 그 마이클 조단도 <laughs> 정말로 그런 뭐 음악인들뿐만 아니라 스포츠 스타들도 제가 음악하거나 음악하거나 저에게 무슨 어떤 뭐 가사를 쓰거나 이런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영감을 주세요.
네. 응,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한국에서는 또 제가 어렸을 때부터 패닉을 또 굉장히 좋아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와.
패닉도 좋아하고.
어, 그러면 모창 한번 보여주세요, 패닉.
갈래.
<laughs>
똑같죠.
똑같아요.
<laughs> 똑같지 않네.
아, 진짜로.
이 곡 한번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
어떤 곡인가요?
아, 청산별곡 죄송합니다. 네. 어, 난 to the 장 to the 판, 난장판이죠.
예, 맞아요. 이번 이 집에 들어가 있는 난장판이란 곡인데요.
Chaos.
아, 정말 저희가 애정이 되게 많았던 곡이에요. 왜냐면은 원래 그 곡이 타이틀이었습니다.
그쵸. 네.
타이틀이어가지고 뮤직비디오까지 작업을 했잖아요.
그쵸, 찍고 있었죠.
네, 찍고 있다가 아, 중간에 stop을 했는데 어, 정말로 신나는 곡입니다. 정말로 노래 제목대로 그냥 난장판을 만드는 노래인데요.
네.
어, 여러분들 좀 기분 정말로 좀 다운됐을 때 정말 이 세상을 그냥 뒤집고 싶다 이런 느낌이 들 때 한번 그 노래 틀으시면요, 어, 정말로 세상을 뒤집으실 겁니다, 여러분.
그쵸. 네. Don't stop the music.
Everybody jump jump 아, 이러면서 이제 난장판 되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 아, 한번 들어봐 주세요.
안 하길 잘한 것 같기도 해요. 생각해보니까. <laughs> 전 세계.
오.
<laughs>
역시 형은 진짜로 넓게 볼 줄 아는 사람인 것 같아요. 정말로. 아, 진짜로.
아, 렌즈가 좋은 것 같아.
아, 그래. 어, 일단 태국 먼저. 아, 요즘에요, 태국에 정말 유명 가수 남차라는 여가수가 있습니다.
태국 먼저. 태국 많이 알고 있어요, 우리를. 남차
여가수가 저희 또 데뷔곡이죠. 사랑해를 이제 또 태국어로 번역을 해가지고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데 대박이 났다는 소문이 있어요.
대투 빡!
예, 그래가지고 아, 이번 기회에 한번 태국 가가지고요, 저희 또 활동하는 모습을 제대로 한번 보여주고 싶어요. 태국 잡겠습니다.
태국 잡겠습니다. 저, 예, 인디디 짜자 루자카 카콩카.
거하일랑 노망마 인디띠타이 로자카 수어이 망마 거군가. 여러분들이 없으면요 저희는 없어요. 여러분들 항상 저희 곁에서요, 항상 늙어가는 모습 함께 하면서요, 저희 노래 들으면서 같이 부르면서 추억을 쌓아가면서 그렇게 미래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사랑합니다. 저희 마이티 마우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쇼리가 방금 다 했습니다.
네.
마이티 마우스 사랑해 주십시오. 마이티 마우스 worldwide.
예.
Yeah.
아, 지금 이제 저희 노래가 나가요. 이제 곧 나가요.
어, 어, 이 노래 들리지 않아, 쇼리야?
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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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 <laughs> 여러분들 저희 토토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립니다.
Yeah. 톡 톡 톡 톡 톡 톡.
누구 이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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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I love you.
Yeah.
마주치는 순간 마법에 홀린 듯한 I like the way you love. Yeah. You rock my world, and I rock your world.
Boy, I like the way you talk, talk. 내 귓가에 쏙쏙 달콤하게 talk, talk. 말해줄래 love, love. My baby blue.
Just wanna love you, girl.
My love is true.
Hey, baby, you my world.
너와 어디든지 walk, walk. 내 품 안에 쏙쏙 들어와줘 꼭꼭. 말해줄게 love, love. My baby blue.
You're so beautiful.
Come on baby, tell me 네 맘을 다 말해줘.
Yeah. 너와 처음 마주친 순간 마법에 홀린 듯한 말로는 설명 못할 아는 사람은 다 아는 그 느낌. I got my eyes on you, why don't you come get closer girl. 언제든 널 안아줄 남자가 바로 여기 나란 girl. 너에게 난 자존심 따위 나의 없는 바보지. 사랑해라는 한마디 하나면 충분한 남자지. 나를 믿어 이제 진한 얘기는 끝 네 얘기만 노래로 만들고 부를게 my B F B Y I.
Boy, I like the way you talk, talk. 내 귓가에 쏙쏙 달콤하게 talk, talk. 말해줄래 love, love, my baby blue.
Just wanna love you girl.
My love is true.
Hey baby,
너와 어디든지 walk, walk. 내 품 안에 쏙쏙 들어와줘 꼭꼭. 말해줄게 love, love, my baby blue.
You're so beautiful.
Come on baby, tell me 네 맘을 다 말해줘.
Okay, let's go. 사랑한단 말로 내 맘을 전부 보여주긴 너무 부족해. 적어 적어도 세상의 단어 너무나도 적어 답답할 정도. 적어도 네 아름다운 정도는 돼야지. 수백 가지 글과 말 대신 내 품입술 내 눈빛이 너와 내 사랑의 대화지. 이제 난 항상 그대 곁에 손잡고 같이 갈게. 세상 가장 아름답게 make our future. 모두의 나보다 빛나는 많은 밤 속에서 넌 내가 꾸는 꿈 이야 이 모든 게 너만을 향한 나의
Boy, I like the way you talk, talk. 내 귓가에 쏙쏙 달콤하게 talk, talk. 말해줄래 love, love, my baby blue.
Just wanna love you girl.
My love is true.
Hey baby,
너와 어디든지 walk, walk. 내 품 안에 쏙쏙 들어와줘 꼭꼭. 말해줄게 love, love, my baby blue.
You're so beautiful.
Come on baby, tell me 네 맘을 다 말해줘. 보면 볼수록 너란 걸 느껴.
You're the reason why I'm smiling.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이 느낌.
You feel the same way.
외롭고 힘들 땐 언제나
Hey, I like the way you talk.
내 이름을 크게 불러봐.
Hey, I like the way you walk.
항상 옆에 있단 걸 잊지 마.
Hey, I like the way you move.
영원히 함께할 너와 나.
Let me hear you say yeah.
Boy, I like the way you talk, talk. 내 귓가에 쏙쏙 달콤하게 talk, talk. 말해줄래 love, love, my baby blue. My baby, my love is you. My love is true. 너와 어디든지 walk, walk. 내 품 안에 쏙쏙 들어와줘 꼭꼭. 말해줄게 love, love, my baby blue. Come on baby, tell me 네 맘을 다 말해줘.